헛숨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뭐 어떤 글들을 보면은 주식이 주가가 이제 올라가면은 풋옵션 행사를 취소를 하고 다시 나 풋옵션 없던 걸로 해주세요. 구월 팔일 아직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나 돈으로 안 받겠습니다. 다시 주식으로 그대로 가져갈게요. 뭐 그러거나 말거나 내 마음이지 뭐. 아직 돈 안 받았잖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취소할 거야. 또 취소를 했다가 어 주가 또 내려가네. 다시 풋옵션 나 또 행사할 거예요. 그러다 다시 주가 올라오면 아, 안 할 거예요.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안 되겠죠. 자, 이게 그냥 장난치는 게 아닙니다. 아, 풋옵션 삼백육십육억을 나 풋옵션 행사했다. 이건 아주 시, 심각하게 잘 고민을 하고 나서 행사를 하는 겁니다. 근데 행사를 딱 했더니 주가가 막 상한가 치고 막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구월 팔일 날 만약에 오십만 원이 했다. 그러면 어? 오십만 원이 되었네? 나 풋옵션 행사 안 해요. 그래서 나는 주식으로 바꿔가지고 오십만 원에 팔아야지. 안 되겠죠. 그게 가능하다 그러면 풋옵션 행사 기간 동안에 풋옵션을 하고 뭐 이렇게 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하고 싶은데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계속 그렇게 하면 되겠죠. 불가능합니다. 누가 이거 행사 가능하다고 그럽니까? 이거 조금만 알아보면 나오죠. 요즘 에이아이 잘 나와있죠. 에이아이. 에이아이에 물어보면 됩니다. 자, 삼십팔 회차 추가 풋옵션은 어, 또 가능할까? 아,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실 분들은 공육공 이이일팔 팔이삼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 회사에서 이렇게 공지사항까지 나왔죠. 회사에 이게 전달이 된 겁니다. 삼백육십육 점 오억 행사가 되었다라고 했죠. 회사에 전달이 된 겁니다. 이로 인해서 우려하는 뭐 분들이 있는데 자금과 대책은 충분히 준비되어 있다. 이거는, 어, 돈을 반드시 줘야 됩니다. 풋옵션 행사한 사람들이 오, 주가가 막 올란다 막 올란다. 오, 나 이거 행사 안 할래. 이거 주식으로 바꿔가지고 팔면은 삼백육십육억이 구백억이 될 것 같은데 아, 나 행사 안 해. 아, 이게 무슨 장난치는 겁니까? 그걸 갖다가 주가가 올라가면은 풋옵션을 다시 취소하면 된다. 이런, 아, 말을 하는 이런 글들이 있는데 도대체 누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어, 상황을 버티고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뭐 그러나 뭐 이런저런 거짓말들이 워낙에 많이 돌아다니니까 이 집에서는 뭐 그럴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얘는 반드시 돈을 마련해서 반드시 줘야 됩니다. 이 채비가. 이건 어떻게 결정된 상황이기 때문에 되돌리면 그런 거 없습니다. 요즘 얼마나 에이아이가 좋습니까? 오픈 에이아이도 있고 제미니도 있고 제미니도 있죠.
물어보면 됩니다. 잘 모르겠으면. 예. 주식사채 풋옵션은 원칙적으로 취소할 수 없습니다. 나오죠, 이렇게. 근데 누가 이제 카더라 그러면 아, 그렇구나. 주가가 올라가면은 이제 에, 풋옵션을 취소해가지고 다시 돈을 안 갚아도 되는구나. 아, 그랬군요. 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알아보면 되죠, 이거. 요즘 얼마나 잘 되어 있습니까, 이거. 풋옵션은 주식사채 보유자가 특정 기간 내에 미리 정해진 가격으로 해당 사채를 발행회사에 되팔 수 있는 권리입니다. 이 권리는 투자자가 주식 가격 하락에 따른 손실 방어를 하기 위한 중요한 수단이다. 지금 HLB 상황에 딱 맞는 상황이죠. 자, 지금 주식 풋옵션을 행사를 안 한다라고 하면은 주당 뭐 오만 오천 원대 정도로 주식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가격이 상당히 많이 내려와 있죠. 그러니까 풋옵션을 행사해서 이 권리를 행사한 겁니다. 이렇게 행사했는데, 자, 행사하고 나서 나 주가 다시 올랐네? 나 안, 아, 이제 구월 팔일까지 나 돈 안 받았으니까 아, 이거 풋옵션 안 한 걸로 할게요. 주가 많이 올랐으니까 그러면 안 한 걸로 하고 돈 더 많이 벌겠습니다. 아니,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미, 전부 다 풋옵션 다 행사하죠. 미리미리 무조건. 무조건 풋옵션을 일단은 주가가 아, 내가 받은 이 가격 대비해서 주가 조금 높다고 하더라도 일단 풋옵션을 신청해 놓으면 되죠. 일단 신청을 해놓고 그 다음 내가 받을 구월 팔일까지 주가가 더 올라가면은 취소해버리고, 만약에 행사한 날보다도 주가가 구월 팔일까지 해서 기다렸다가 주가가 쭉 내려갔다. 그러면 어, 나 행사 그대로 그대로. 근데 주가가 더 많이 올랐다. 그러면 풋옵션 행사 취소. 그러겠죠. 그러면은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그런 거. 그래서 풋옵션이 취소될 수 없는 이유는 다음과 같다. 형성권. 풋옵션 행사는 권리자의 일방적인 의사표현만으로 효력이 발생하는 형성권입니다. 그래서 풋옵션 행사 통지가 발행회사에 도달되는 순간 주식 매매 계약이 체결된 것으로 간주한다. 회사에 도달했죠. 도달했습니다. 도달했으니까 이렇게 공지로 나오겠죠. 블로그에 이렇게 썼죠. 회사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행사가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알려주는 겁니다. 회사에 도달 안 했으면은 이렇게 못 씁니다. 회사에. 회사에 전달이 되었다는 것. 이게 전달이 딱 되고 나면은 이거는 되돌리지 못합니다. 근데 주가가 이제 막 올라가면은 이 풋옵션을 취소해가지고 다시 주식으로 주세요. 나 이제 돈 안 받겠습니다. 이렇게 할 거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람은 도대체 음, 아니 이거 조금만 찾아보면 알 수 있을 텐데 알지도 못하면서 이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건 마찬가지죠. 그러면 안 됩니다. 자, 법적 안, 안정성. 일단 권리를 행사해서 효력이 발생하면은 이는 거래 상대방인 발행회사의 법적 지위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 따라서 행사 후에 이를 임의로 취소할 수 있다면 거래의 안정성이 크게 훼손될 수 있죠. 제가 금방 예를 들어서 무조건 신청을 해버리고 풋옵션, 나 일단 풋옵션 무조건 해놔. 오케이, 밀어붙여. 진행시켜. 풋옵션 전부 백 퍼센트 다 신청했죠. 이번에 그러면 왜 육십 퍼센트밖에 안 했겠습니까? 다 해버리지. 일단 풋옵션을 다 신청을 해놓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면 풋옵션 신청 취소합니다. 안 된다 했죠. 그럴 리가 없겠죠. 될 리가 없습니다. 될 리가 없다. 그러니까 주식을 내가 샀는데 이런 거는 이거나 마찬가지예요. 주식을 내가 체결을 했는데 어 주가 떨어지네. 아, 안 돼, 안 돼, 나, 나 지금 주식 안 산 걸로 해주세요. 나 그거 취소 안 한 걸로 해주세요. 어, 한 달 뒤에 아, 주식 나 매수 안 한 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내 돈 돌려주세요. 이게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리고 주식을 내가 팔았는데 요거는 주식을 판 거하고 마찬가지다. 예를 들자면 자, 팔월 십일일 날 내가 주식을 팔았습니다. 자, 팔았는데 그 권리를 행사했는데 자, 구월 팔일 날 내가 돈을 받을 때쯤 되니까 어, 주가가 막 올라가네? 두 배가 뛰어버렸다. 그러면 아, 나 주식 안 판 걸로 해주세요. 다시 내놔 내놔. 다시 내놓으세요. 그러고 어, 구월 팔일 날 다시 팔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하고 똑같은 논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주식 풋옵션을 행사해 놓고 무슨 소꿉장난 하듯이 손바닥 뒤집듯이 나 안 한 걸로 할게요. 주가 좀 올랐네? 오케이. 돈 안 줘도 돼. 안 된다는 겁니다. 무조건 돈을 갚아야 됩니다. 무조건. 백 퍼센트 무조건. 그래서 지금 회사에서 돈을 준비한다고 공지사니까 올랐죠. 근데 이걸 갖다가 취소한다. 안 됩니다. 그런 거. 절대로 안 된다. 절대로. 자, 근데 예외적인 사항 뭐 이런 거 있죠. 예외적인 사항은 계약상 중대한 하자가 있을 때 어, 뭔가 사기, 사기였다 또는 착오였다 등 법률상 중대한 하자가 있을 경우에 이거는 이제 예외적인 상황으로 어, 없던 걸로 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계약 위반을 했다. 그러면 어, 이 풋옵션 행사를 어, 취소할 수 있죠. 어, 계약 위반했어. 그래서 내가 취소하겠어. 법적 분쟁이 있다. 그럼 취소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건 아니죠. 여기에 해당 사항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풋옵션 행사를 해가지고 이를 단순 변심 등의 이유로 어, 쿠팡에서 물건 샀다가 아, 마음에 안 듭니다. 나 취소할게요. 다시 가져가세요. 이렇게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안 됩니다. 이렇게. 누가 이상한 소리를 이렇게 막 해가지고 어, 이렇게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어, 이거 뭐 주가 올라가면은 취소할 건데 찌찌찌 이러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거 조금만 이거 찾아보세요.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어, 뭔가 좀 이상하다 그러면 네이버에서 제미니라고 이렇게 치면 됩니다. 아니면 휴대폰에서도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제미니라고 뜹니다. 거기에다가 궁금한 거를 물어보면 됩니다. 이거 뜨죠? 구글, 구글 제미니 이거 눌러가지고 이게, 아, 지금 오픈 에이아이하고 거의 똑같은 그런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공짜니까 이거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에 다 물어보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런 가짜뉴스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돈을 마련해서 일단 주고 사채를 재발행을 해서 돈을 받아가지고 뭐 줄 가능성이 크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돈을 한번 돌릴 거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채를 재발행을 하게 된다면 다시 이제 주가가 낮아진 상태에서 사채를 재발행을 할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이 됩니다.